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Canvas 이메일 보내기, Canvas 알림 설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Canvas 이메일 보내기입니다. 대시보드에서 전체 메뉴를 보면 Inbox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서 교수님과 학생들에게 이메일을 보내고 받을 수 있습니다. 방법은 Inbox에 들어가서 Compose New Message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수업을 선택한 다음 보내는 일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이메일 내용을 작성하고 Send를 클릭하여 이메일을 보냅니다. 이메일을 보낸 후 Sent에서 보낸 이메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Canvas 알림 설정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Canvas는 공지사항, 과목 모듈의 새로운 자료 업데이트, 과제 제출일과 같은 다양한 알림을 본인이 선택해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Account에서 Notifications에 들어갑니다. Notification Setting에 들어가면 Setting for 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여 과목을 개별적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각 코스의 활동마다 각각 Notify, 그리고 Summary, Notification, Off 등 다양한 방법으로 알람을 설정하거나 끌 수 있습니다. 참고로 Announcement는 교수님의 중요한 공지사항이 전달되는 부분이므로 알림 옵션을 계속 켜진 상태로 설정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 Canvas 사용에 대한 안내를 마칩니다. Canvas 이용에 대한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원격 교육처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